투아소프가 댐을 지키고 마카로프의 계획을 막았어. 꼭 성공해야 돼.
바라랑 알렉스만 있으면 괜찮아.
그레이브즈도 같은 팀이야. 절대 잊지 마.
절대로 안 잊지.
아, 좋아. 전부 괜찮아 보이네. 다시 점검해봐. 하하, 좋아. 다 준비됐나?
이건 공동작전이야. 해방군, 원포원, 섀도우 다 함께 간다.
가자.
함께 간다라. 괜찮아?
믿어야 돼. 그래야 이겨.
APU 작동 확인.
오케이.
엔진 점검 확인. 이상무 섀도우 준비 완료.
들리나 컨트롤?
이륙 허가한다, 섀도우.
알았다. 이륙한다. 골든이글 여기는 섀도우 준비 완료.
쓸어버려, 섀도우.
골든이글 액츄얼 섀도우 1 도착했다.
섀도우 1, 지상팀이 현재 폐기장에 있다. 팀이 화학무기를 찾고 마카로프를 추적하는 동안 공중에서 지원 사격해.
알겠다, 액츄얼.
섀도우 1, 지상팀이 서쪽 폐기장 집결 지점에 있다. 적외선 strobe로 표시했다. 확인해.
확인, 보인다. 표시한다. 지상팀 그쪽 위치를 확인했다.
알겠다. 우리 목표는 격납고 두 개다. 신호하면 가겠다.
폐기장에 적 위협 표시. 지상팀 대기. 해당 지역 정리하겠다. 걸어. 공격 시작해. 적을 처리해야 한다. 공격 개시. 섀도우팀 가볼까? 처리. 코니가 눈치챘다. 처리 완료. 북동쪽에 적이 있다. 코니 확인. 통신타워 근처. 걸어. 적이 타워를 확인. 샘포대 타워 근처. 걸어. 샘포대의 미사일 발사해. 코니가 우릴 노린다. 미사일로 샘포대를 공격해. 양쪽 목표 파괴 완료. 왼쪽 확인. 코니가 폐기장으로 이동합니다.
섀도우 1, 지상팀이 교전하다. 빨리 지원해. 지상팀이 폐기장을 통과한다. 지원 사격해.
알겠다. 섀도우가 엄호한다. 확인. 처리한다. 명중이다. 됐다. 명중이다. 적이다.
섀도우 적과 교전한다. 지금 당장 지원해.
섀도우 확인. 공격한다.
적 사살.
지들 딴에는 엄폐한 거겠지. <laughs> 지상팀 움직여도 좋다.
알겠다. 움직인다.
엄호해 섀도우.
알겠다, 액츄얼.
적이 남쪽에서 밀려간다. 표시한다.
미사일 발사. 뭘 좋은지 모르겠구나.
전원 장전.
위협은 없다.
섀도우 원 명중! 계속 지원해! 지상팀 이동한다!
지상팀 엄호.
섀도우 원, 코니 비행기가 이륙한다. 활주로 서쪽 끝.
확인. 거리 세팅해.
목표 표시. 적 제트기 파괴.
제공권을 확보했다.
적이 활주로를 가로지른다.
지상팀 활주로에 코니 다수. 엄폐해라. 우리가 길을 뚫는다.
확인. 남서쪽에서 대기하겠다.
지상팀을 엄호한다. 격납고는 쏘지 마. 명중. 미사일 공격. 지상팀 이동해라.
확인. 1번 격납고로 이동한다.
어라, 지상팀 엄호해. 화학물질을 찾을 때까지 격납고로 쏘면 안 된다. 마카로프 좋을 짓은 하지 말자고.
지상팀 1번 격납고에 도달. 진입한다.
구조물에서 적이 나온다. 기지 남쪽. 표시한다.
코니가 격납고 근처로 못 가게 막아.
엄호한다.
첫 번째 격납고 클리어. 화학물질을 찾는 중이다.
도망쳐도 결국엔 다 죽어. 알겠다. 미사일 발사. 어라, 집중해. 놈을 잡았어.
RPG 확인. 1번 격납고 남쪽 타워.
좋았어.
섀도우, RPG를 무력화해. 코니가 격납고를 파괴하게 둬서는 안 된다. 지상팀 액츄얼이다. 상황 보고해.
1번 격납고는 꽝이다. 화학무기는 없다.
첩보는 확실하다. 마카로프의 화학무기 전지가 거기 기지에 있어. 그 격납고가 아니면 다음이 있을 거다. 둘 중 하나에 있는 건 확실해.
확인. 계속 수색하겠다. 엄호 부탁한다, 섀도우 원.
딱 붙어있겠다, 킬로.
전대원, 1번 격납고에 화학무기는 없다.
지상팀 2번 격납고로 가. 섀도우, 엄호해.
알겠다, 골든이글. 지상팀 지원한다.
확인. 2번 격납고로 간다.
적 박격포 처리.
마카로프 이 새끼. 화학무기를 지키려고 기지를 다 날릴 기세야. 다음 격납고에 있을 거다. 어쩌면 놈도 같이.
이거지!
전대원 2번 격납고 클리어. 알린다. 화학무기를 찾았다.
마카로프는
없다. 여긴 아니야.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지상팀 화학무기를 무력화해. 섀도우는 계속 엄호한다. 임무가 끝날 때까지 지상팀을 보호해야 한다.
알겠다, 골든이글.
전대원에게 알린다. 현재 기지 밖에서 코니의 통신이 포착됐다. 놈들이 무장 차량과 지원 병력을 모으고 있다. 여기 주의 바란다.
알겠다, 액션.
적 탱크 파괴.
좋아, 아주 잘 처리했어.
북쪽에 적 이동수단. 확인. 표시한다.
목표는 적 차량이다.
2번 격납고로 간다. 적 헬기가 북서쪽에서 이륙한다. 접근 중. 확인. 헬기 표시.
적 헬기 접근 중. 처리. 침착하게 잘했다, 걸어. 훌륭해. 좋은데. 좋았어. 명중이다. 팀원 처리.
공격 대기.
명중.
적 미사일.
확실히 잡았다. 명중이다. 팀원 처리. 잘했다.
바로 북쪽에 적 탱크다.
탱크가 화학무기를 노리지 못하게 막아, 섀도우!
서둘러 걸어.
바로 북쪽에 적 탱크다.
탱크가 화학무기를 노리지 못하게 막아, 섀도우!
신속하게 처리해.
그레이브즈, 적 차량이 온다.
북쪽에서 적이 연료 조선소로 온다.
전대원, 우리가 다시 공격을 준비한다. 쓸어버려.
여기가 우르지크스탄의 코니 거점이다. 지도에서 아예 지워버려.
하나 처리.
섀도우 원 알린다. 활주로 서쪽 끝 건물 문이 열린다. 헬기장 근처.
적 제트기 접근 중. 활주로 서쪽.
다들 처리하자고. 놈이 이륙하면 골치 아파질 거다. 이거나 처먹어라.
두 번째 제트기 처리. 준비 완료.
적이 격납고로 온다.
숨으려고 해봤자 소용없다고.
헬기다.
명중이다. 경화 처리. 명중이다. 책을 따내서 은폐한 거겠지. 어?
전대원 액츄얼이다. 첩보에 따르면 현재 마카로프는 기지에 있다. 놈이 화학무기를 지키려 한 거야. 지상팀 철수할 준비는 됐나?
아직이다. 화학무기가 활성 상태야. 시간이 필요해.
알겠다. 계속 잘 지켜. 그레이브즈, 엄호해. 마카로프를 찾으면 바로 처리해버려.
알겠다. 섀도우 원 준비 완료. 대기한다.
적 헬기가 북동쪽에서 온다.
마카로프야. 섀도우, 저 개자식을 당장 날려버려.
확인. 개새끼가. 끝낼 시간이다, 섀도우팀.
알겠다. 공격 준비.
헬기가 격납고를 노리고 있다. 지원 바란다.
처리해, 그레이브즈. 화학무기가 터지면 안 돼.
적 헬기가 공격한다. 적 헬기가 추락한다.
바로 그거지. 다시 어떻게 쌍놈의 새끼. 전대원, 적 헬기 처리 완료. 블라디미르 마카로프는 사살됐다.
확인. 화학무기 희석도 끝났어. 이제 격납고 밖으로 나간다.
그레이브즈, 지상팀이 나오면 미사일로 격납고를 날려버려. 마카로프와 화학무기를 다 같이 확실하게 묻어버리자고.
알겠다.
지상팀 이상무, 이제 격납고를 날려버려.
발사에 걸어.
명중, 파괴했다.
이게 우리 방식이지. 안 그래? 잘 가라, 블라디미르. 이 세상엔 피할 수 없는 게 세 가지 있지. 죽음, 세금, 나. 고생 많았고 임무 완료다. 이제 귀환하겠다. 이상.
알았다, 섀도우. 현장에서 아주 잘해줬다. 조심해서 복귀하도록.
지원 고맙다, 섀도우.
전 오퍼레이터, 여기는 식스. 처치 여부 불명. 반복한다. 처치 여부 불명. 현장에서 마카로프의 신원을 확인해라.
존 오퍼레이터, 골든 이글 액츄얼이다. 현장은 확실하게 파괴됐고 그거면 충분하다. 철수해라. 반복한다. 철수해라. 명령이다. 식스 채널 바꿔.
접니다.
끝났어, 존. 그 자식은 확실하게 처리했다고.
그레이브즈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마카로프는 죽었다, 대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이글 아웃.
자기가 원하는 것들만 쫓는 거야.
승자의 명예, 찬란한 훈장들. 뭐 그런가?
내가 걱정하는 건 그런 게 아니야.
살아있다면 이를 치겠죠.
때와 장소, 그게 문제지.